고관절이 제 위치에 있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엉덩이가 어떻게 된다? 짝꿍댕이.
출산 때문에 그런 건가요?
그런 거일 수 있는데 다른 원인은 이제 내 자세가 평상시 자세가 좋지 않다. 출산으로 인해서 이제 몸이 틀어진 상태에서 계속 이제 몸을 썼기 때문에 자, 여기서 어때? 고관절이. 이 지금 고관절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골반이 더 틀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무릎도 안 좋아지고, 여기 근육이 후방 십자인대 쪽으로 연결되는데 여기가 아니야. 거예요. 자, 힘 빼보시고 이렇게 힘 빼요. 힘 빼고 그대로 힘 빼고. 자, 여기가 지금 능형근, 이제 승모, 광배. 평상시에 긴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
네.
자, 이쪽은 그나마 좀 덜해.
네.
음, 오른손을 많이 쓴다는 거야, 너무. 근데 내가 잘 땐 또 어느 쪽으로 잔다? 이쪽으로 잔다, 왼쪽. 맞아요?
네.
어, 왼쪽으로 자기 때문에 또 틀어지는 것도 왼쪽으로 틀어지는 거예요. 저하고 베스트는 똑바로 주무셔야 되는 건데, 지금 현재 상태에서 몸에서는 똑바로 자면 더 힘들어.
네.
예. 근데 똑바로 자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자, 그대로 힘 빼요. 음. 어깨는 잘 들어갔어. 바로 부드러워지죠?
어, 네.
음.
어, 네.
신기하죠? 여긴 아직 딱딱하잖아. 여긴 어때?
어, 부드러워요.
그렇죠. 자, 같이 부드러워졌어. 누워보시겠습니까?